이백이십 도 정도는 충분히 수 있는 양을. 자, 여기는 BMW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한 곳에 와 있습니다. 동탄 우미뉴브에 있는 충전기고요. 이쪽에 동탄에 지식산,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. 이쪽 육 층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보던 충전기와는 뭔가 다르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? 네, 보시면 제가 하나씩 안내를 해드릴게요. 씨씨아이 완속 에이씨 오 핀짜리 네, 커넥터고요. 이렇게, 이렇게 꽂혀져 있고요. 보시면 엘지이고요. 여기 카드를 대는 데가 있고, 그 다음에 아직 개통이 안 돼서 여기 엘이디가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지만 BMW 로고가 못 떨어지게 있고요. 자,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? 자, 위에서부터 보시면 이렇게 BMW 차징 스테이션이라고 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볼게요. 어, 아주 안전하게 잘 설치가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밑에는 지에스 차지비라고 딱 써 있죠. 여기가 이제 운영사입니다. 이 충전기를 운영하고 있는. 그리고 예, 안전을 위해서 이 볼라드가 그냥 일반 스테인리스 볼라드가 아니라 더 완충까지 되는 고급형 볼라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어, 열한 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곧 개통을 할 예정인데요. 자, 보시면 <clears throat> 여기는 사실 지하에서부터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게 나오죠. 이게 이제 해당 분전반이고요. 어, 분전반에 보면 이렇게 지금 안전하게 전체 결선이 제대로 잘 결선이 돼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전기를 끌고 오는 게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자, 보시면 여기 분전반이죠. 이쪽 라인으로 쭉 타고 들어가서 이쪽으로 쭉 지금 벽을 타고 들어가서 저 위로 지금 네, 주차장 램프 입구에 이 건물로 저 천장으로 올라가서 저 위에서 다시 밑으로 가서 이렇게 배관을 그 포설 경로가 상당히 복잡합니다. 저기로 올라가서 다시 천장으로 해서 저쪽 안으로 들어가서, 어, 지하 사 층의 전기실에서부터 다시 그 여기까지 끌고 온 겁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공사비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일반 보조금 사업으로 하기가 어렵고요. 동탄 우미뉴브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지식산업센터하고 이번에 비엠더블유와 그 다음에 지에스 차지비에서 전략적인 투자 지역으로, 투자 장소로 해서 이렇게 멋지게 충전기를 설치했습니다. 곧 개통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사용을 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설치한 보람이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여기는 BMW 차징 스테이션 데스티네이션 충전기를 직접 설치한 장소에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렸습니다. 충전기 설치가 필요할 땐 이브이시티로 연락주세요. BMW 충전기도 여러분들께 딱 맞게 최적의 조건으로 설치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지에스, 엘지, 한화, 에스케이 믿을 수 있는 전기차 충전기 비교 견적 이브이시티 전화주세요. 일오삼삼 칠팔구사.